안녕하세요. 저는 부품 운영팀을 맡고 있는 황인성 팀장입니다. 제1공장 내에 위치한 부품 창고에 관련된 부분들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부품 창고에서는 약 22,000가지의 아이템들을 보유하고 있고, 천안뿐만 아니라 전국망을 통해서 부품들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85% 정도의 부품 공급률을 자랑하고 있고요. 어떤 의미냐 하면 고객들이 요청했던 부품들 중에 약 85%를 저희가 스탁 운영을 하고 있고, 1일 이내에 요청하신 부품들에 대해서 공급이 가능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없는 부품들 같은 경우에는 싱가포르 쪽에 센터를 운영하고 있어서 당일 기준으로 2시 45분까지 출고 요청이 된 품목들에 대해서는 싱가포르에 요청이 들어가고, 그 다음날 아침 7시에 인천공항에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당일 오전에 천안센터에 도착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2시 45분 이전에 요청된 품목들에 대해서는 다음날 오후에 천안 부품 창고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그러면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부품 창고에 대한 전경 부분들 간략하게 한번 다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저희 부품 창고에서 관리하고 있는 핵심 KPI 항목 대시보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현황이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대시보드고요. 저희는 PQVC라고 부릅니다. People, Quality, Velocity, Cost의 약자입니다. 일단 People 같은 경우에는 가장 저희가 강조하고 있는 안전관리 사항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하고 관리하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지게차에 대한 안전관리, 캐터필라에서 또 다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오염관리에 대한 부분들, 마지막으로 통로라든가 rack 부분에 있어서 위험 요소는 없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매월 매월 체크하고 안전 관련된 부분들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항목이고요. 두 번째 퀄리티에 대한 부분들은 관리하고 있는 이 22,000가지 라인 아이템에 대해서 전산 수량과 실제 수량이 일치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매월 매월 체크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velocity로서 저희가 입고 그다음에 출고량이 월별로 어떻게 어떤 트렌드로 변화되고 있는지에 대한 동향을 체크하는 항목이고요. 시간대별로 출고량 부분들도 같이 체크를 함으로써 인력에 대한 투입 부분이라든가 또 필요할 때에는 rack 시설 관련된 부분들도 현황표를 통해서 추가하거나 관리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코스트로 저희가 기본적으로 택배 시스템을 통해서 고객 여러분들께 부품을 배송을 하고 있는데요. 택배 외에 큰 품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물, 그 다음에 긴급건의 같은 경우에는 퀵 서비스를 통해서 배송 운송을 하고 있고, 그 세 가지 항목들이 월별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 관리하고 있는 표입니다. 요 네 가지 항목 부분들을 통해서 안전한 근무 환경 구축을 우선적으로 하고, 그 이후에 물량 시스템 컨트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즉각 즉각 운송이 될 수 있게끔 관리하고 있는 KPI 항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직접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부품에 대한 사항을 한번 실물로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가 부품 사이즈별로 rack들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가장 작은 부품들이 수납되어 있는 서랍 rack 쪽에 있는 부품들을 한번 샘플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에 내용물을 보시면 이렇게 캐터필라 정품 품목에 wrapping이 되어 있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주로 캐비넷 rack에 들어가 있는 품목들은 실 오링들로 굉장히 사이즈가 작은 품목들로 좀 들어가 있고요. 캐비넷 안에 들어가 있는 품목임에도 불구하고 2중, 3중으로 wrapping이 되어 있는 이유는 캐터필라에서 강조하고 있는 오염 관리 내용에 적합한 기준으로 운영하기 위해서입니다. 먼지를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캣 정품만을 취급을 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다양한 사이즈의 rack들을 부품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